셀린 공홈에서 두 개 구입했어요. 주말에 셀린 매장 갔는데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냥 마음에 드는 거는 공홈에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서울에 살지 않아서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야, 안 열려. 볼게요. 끼는 거 아니겠죠? 아, 여기 있다. 저 머리띠 때문에 샀어요. 좀 어두운 색 살까 했는데 밝은 색을 사가지고 어머나. 보고 반품을 하던지 반품하고 이제 어두운 색으로 사던지 아니면 그냥 이거 끼려고요. 좀 연 다음에 다시 카메라 잡았어요. 열어볼게요. 근데 원래 가방은 이렇게 박스에 주진 않던데 매장에서. 돌개비에요. 깔끔한 로고 때문에 샀어요. 이거 예쁜 거 같아서 그냥 반품 안 하고 쓰려고요. 삐. 깔끔. 너무 예뻐. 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디올 공홈에서 시켰어요. 더스트백 있고 목이고 <laughs> 뻥뻥 뚫린 신발. <laughs> 여름에 신으려고요. 통기가 잘 될 것 같아요. 오렌지 냄새가 나요. 볼까요? 뽁뽁이 제거할게요. 너무 예쁘죠? 여기 치즈 이렇게 올려서 와인이랑 먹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Very beautiful. 그리고 깨지겠다. 이거 살게요. 아, 너무 예뻐. 어머, 깨지면 안 돼. 오, 뭔가 그냥 장식함 같이 생겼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찍찍이가 붙어있던 흔적이 있어요. 그래도 예쁘면 괜찮아. 이거랑 이거 샀어요. 헤헤. 너무 예뻐요. 저는 빈티지를 너무 좋아해서 요새 빈티지 쇼핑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집도 좁은데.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큰 집으로 가려고요. 감사합니다.
목걸이 지갑이에요. 지갑은 있는데 잃어버리기도 쉽고 가방에 넣어놓으니까 편하게 들고 다니라고 샀어요. 이건 제 건 아니고 저희 남자친구 선물로 줄 거예요. 셀린느 공홈에서 시켰어요. 네. 저는 서울에 안 살아가지고 셀린느 매장이 없어요. 그러기도 하고 셀린느 매장을 갔더니 생각보다 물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셀린느는 공홈에서 시키고 있습니다. 매장이 없는 경우는 대부분 공식 홈페이지에서 시켜요. 같이 볼까요? 잠시만요. 진짜 아니었네요. 해놨다. 어? 신발 같다. 아, 신발이네요? 신발이 먼저 왔나봐요. 다른 것도 시켰는데. 귀여워. 너무 귀엽죠? 셀린느 마스터백도 깔끔하고 예뻐요. 셀린느 샌들이에요. 한번 신어볼게요. 이거 빼고도 한번 보실래요? 솔직히 벨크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짜증 엄청 부들부들해요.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아직 페디큐어를 받지 못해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착용샷은 이래요. 셀린느. 저는 36 사이즈 샀고요. 저는 발볼이 좀 좁은 편이라서 36 사이즈도 살짝 널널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35를 신기에는 발이 안 맞을 것 같고요. 여기는 원래 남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뒤꿈치가 살짝 앞에 좀 빼도 뒤꿈치가 남아요. 그리고 발볼이 조금 저한테는 좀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
라피아 소재의 가방 소재에 비해 비싸서 진짜 많이 고민했는데 여름에 잘 질 것 같아서 하나 사왔어요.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비싸다는 지푸라기 가방. 여름엔 또 이런 소재가 시원해 보이잖아요. 사실 연보라색도 있었는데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연보라색은 제 favorite 컬러거든요. 그래서 연보라색을 사려고 마음을 먹고 갔는데 이게 너무 휘뚜루마뚜루 색깔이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선택했습니다. 마음에 그래도 들어요.